안녕하세요, 윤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이, 이거 하나 소개할 거예요. 약, 약통. 일단 대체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체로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여기 여는 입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열어주시고 여기 넣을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열고 닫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해서 빠져요. 근데 이때 당황하지 마시고요. 저도 그래서 저 당황했는데 친구가 가르쳐줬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다 여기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 조그만 데 보이시죠? 조그만 데가 여기서 이, 이 조그 이 조그만 데가 조그만 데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고 맨 마지막에 딱 닫으세요. 닫아치고 했죠? 근데 이렇게 막 닫다 보면 막 닫다 보면은 막 이렇게 막 닫다 보면 막 이렇게 막 껴가지고 막 이렇게 살짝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안 닫히는데, 그러면 이렇게 당긴 다음에 닫았다거나 하면 그냥 닫아도 되겠죠? 열고 마무리로 이렇게 딱 닫으면 완성. 근데 여기에다가 약만 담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니 그냥 카메라로 담을 수 있는 과, 미니어처나 그런 거 방송 찍는 분들은 과일, 과일 토핑 넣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런, 이런 약통이 과일 토핑에 잘 쓰이니까. 그냥 이상 약, 약통, 약통을 소개한 윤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